안녕하세요. 별똥별TV의 별똥입니다. 오늘 공원에 왔는데 샛별은 어딨냐고요? 샛별은 지금 저기 있습니다. 저기. 지금부터 이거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그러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숨바꼭질 중입니다. 네. 저기 보고 있습니다. 예. 샛별입니다. 샛별. 자, 가까이 가서. 누나 잠시 멈춰봐. 여기 뭐가 있어서 그래. 여기 뭐가 있어서 그래. 아, 여기. 놀랐습니다. 굉장히 놀랐고요. 지금 놀라서 도망가고 있습니다. 모자이크 처리. 야, 거기서 뛰고 있거든요. 그래서 잠시 후에 만나요. 와, 이거 몰카, 사슴벌레 몰카를 성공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